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대위 뉴스투데이 이동우입니다. 어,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사십 분인데요. 이제 자정을 막 어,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간추린 뉴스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글쎄요, 저는 오늘 뭐 특별하게 간추린 뉴스는 없고요. 어, 왕숙 국대위 인문들을 만나서 어, 식사하고 어, 그리고 대책을 논의했습니다. 어, 오늘 저는 뉴스는 어, 역시 이제 국대위, 예, 남양주 국대위이기 때문에 에, 수용지역 왕숙의 얘기보다는 어, 훼손지 정비 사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첫 번째 에, 질문입니다. 훼손지 정비 사업 언제 발표가 됩니까? 이렇게 질문을 해주셨는데, 훼손지 정비 사업 언제 발표되는 것은 어, 모릅니다. 저는 모릅니다. 제가 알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는 것도 아니고요. 우리가 보통 어, 녹색도시과, 그러니까 국토부 담당자한테 자주 합니다. 훼손지 정비사업을 언제 발표하느냐라고 하면 에, 언제쯤이라고도 절대 얘기를 안 해줍니다. 다만 음, 제가 한번 어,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유추해 볼 수는 있는데, 훼손지 정비사업은 뭐 여러분 국토부에서 엘에이치로, 엘에이치에서 다시 에, 그 교수 열 명 있는 학회로 어, 아마 어, 하청이 용역이 간 건 여러분들 다 아실 겁니다. 그 용역 기간이 에, 원래는 올해 이월이었습니다. 십구 년 이월이 만기였고요. 어, 그리고 그쪽에서 했던 얘기가 용역기간 이월 달까지 안 채우고 한 십이월 달 정도 발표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얘기를 해서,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어, 질문을 하면 시월 달에 질문을 하면 십이월 중순 정도가 되지 않을까요? 라고 했다가 십이월 달에 국토부 집회하면서 어, 녹색도시과 방문을 하면서 사람들이 대부분 언제 발표할까요? 라고 하면 글쎄 이월 용역기간이 끝나니까 삼월 정도 발표하지 않을까요? 라고 했는데 에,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용역이 이월 달까지였던 용역이 에, 오월로 연기가 됐습니다. 삼 개월 더 연장이 됐다는 거예요. 에, 그럼 바꿔 얘기해서 오월 전에는 훼손지 정비사업의 수정안이 제도 개선이 발표될 확률은 없다는 겁니다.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면 안 되죠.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해야 정답이겠죠. 이 말은 조심해야 되거든요. 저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그냥 얘기를 드리는 것이지 제가 무슨 어떤 결정권을 가지고 있다든가 아니면 제가 뭐 어마어마하게 많은 정보를 알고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뭐 이러지 않을까요? 라고 이렇게 같이 논의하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카더라 이런 통신은 아니에요. 제가 뭐 전혀 근거 없는 얘기를 가지고 논하진 않습니다. 네. 어, 그래서, 어, 오월 전에는 좀 나오기 좀 어렵지 않을까. 그래서, 어, 빠르면 오월, 늦으면 뭐 한 유월 뭐 이렇게 발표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훼손지 정비사업 우리 요구대로 될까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뭐 제가 어떻게 알아요? 저 모릅니다, 진짜. 훼손지 정비사업 잘 될까요? 우리 요구대로. 우리가 이제 요구는 많이 했었죠. 음, 글쎄, 뭐, 요 부분은 아주 민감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어, 약간 코멘트를 하기도 좀 어려운 부분입니다. 다만, 다만, 작년 십이월 달에 발표하는 것을 서둘러 발표하지 않고 늦게 발표가 된다는 얘기는 다만, 우리의 요구를 그래도 조금이라도 좀 한번 그, 어, 검토를 좀 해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저도 사람인지라서, 어, 거기 담당자하고, 어, 얘기를 하면 말 한마디라도 저희들이 에, 놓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그 전에는 뭐 우리가 요구하는 것을 거의 묵살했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에, 최근에 어떤 그 간담회 때는 좀 우리 얘기를 잘 듣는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은 좀 들었습니다. 아, 너무 또, 어, 기대하지는 마시고요. 어, 그리고 또 기간이 연장이 됐다는 얘기는 시행령에서 고칠 수 있는 것들은 좀 고쳐보겠다는 그런 의지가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고, 이행강제금 유보를 빨리 나올 것 같았으면 이행강제금 유보를 해줄 필요성이 없겠죠. 그러나 자기네들이 조금 더 훼손지 정비사업 제도 개선을 좀 늦게 나온다는 얘기는 조금, 어, 그러니까, 어, 다가서는, 그러니까 뭐냐면 기본적인 틀에서 접근 방식을 좀 바꿔볼 필요성도 좀 있지 않겠느냐는 생각을 하고 있을 수도 있지 않겠느냐는, 어, 그런 기대는 좀 해봅니다. 어, 그래서 그 이행강제금 유보도, 어, 어차피 일찍 발표를 못할 것 같으면 유보를 좀 해주자. 만약에 늦게 발표가 되면서 유보도 안 해주면 정말 원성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너네들 뭐 삼 년 연장해놓고 진짜, 어, 일 년 육 개월을 그냥 보내냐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겠죠. 어, 뭐 그런 것들을 좀 입막음하기 위해서라도 이행강제금 유보를 내린 것은 훼손지 정비사업의 제도 개선 발표와 연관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남양주시에도요, 훼손지 정비사업이 에, 뭐 늦게 나오면 뭐 한 삼 개월, 이 개월을 봐주는 것은, 이행강제금을 때리는 것을 봐주는 것은 좀 이해를 하지만 너무 늦게 나와 버릴 수도 있을까 봐 이제 걱정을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했었거든요. 저희는 이참에 늦게 나오든 뭐 빨리 나오든 정말 우리가 원하는 훼손지 정비사업이 나와서 우리는, 어, 지금 이 상한제 폐지가 되고 이렇게 검찰의 압박이 심하기 때문에 반드시 훼손지 정비사업으로 빠져나가는 길 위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다음 훼손지 정비사업 관련 최근 소식 없나요? 이렇게 해주셨는데, 글쎄요, 우리가 이제 십이월 이십육일 날 간담회 끝나고 어, 그리고 이제 돌아왔지요. 어, 엘에이치에서도 이제 우리 국대위한테 전화해서 원하는 서류를 조금 더 보내달라, 뭐 이런 엘에이치에서도 좀, 어, 그 과장이 연락이 오기도 좀 하고 했었습니다. 훼손지 정비사업 관련 최근 소식 있습니다. 어, 일월 이십삼일 날 세종시 국토교통부에서 엘에이치 담당자 그리고 경기도, 어, 이 밖에도 하남, 구리, 남양주, 어, 각 지자체, 그러니까 시에서, 어, 시도에서 관련 공무원들 두 명씩을 오라고 해서, 어, 훼손지 정비사업 제도 개선, 어, 간담회를 한다라고 합니다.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각 시도에 있는, 그러니까 하남, 구리, 남양주에 있는 공무원을 불러서, 어, 의견을 들어보고 같이 그, 어, 얘기를 해본다는 것은, 어, 상당히 어떤 중요한 의미의, 에, 어떤 간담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최근 소식은 일월 이십삼일 날, 어, 세종시 국토교통부에서, 어, 공무원들끼리 간담이 있다, 뭐 이런 얘기고요. 그럼 훼손지 정비사업 국대위 대책은 있느냐? 그 간담회가 펼쳐지는데 뭐 우리가 어떤 대책을 세울 게 있습니까? 공무원들끼리 서로 얘기하는 건데. 다만 우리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서 아, 다음 주 월요일 날이죠. 어, 남양주, 구리, 하남, 음, 각 그 비대위들이, 에, 우리 저 남양주 협회 사무실에 모여서, 어, 대책을 논의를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대책을 논의를 하고, 어, 물론 이제 그동안 많은 대화를 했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거, 우리가 요구하는 것은 거의 뭐, 어, 대동소이 하겠습니다만은, 어, 그래도 다시 한번 모여서 이 시점에 우리가 움직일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 이렇게, 어, 저희들이 그 논의를 하고요. 어, 그리고 이제 이십삼일 수요일 날, 어, 세종시 국토교통부에서, 어, 하니까, 어, 제가 오늘 남양주시의 담당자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이십삼일 날 간담회 우리 남양주 시청에서는 누가 내려가느냐라고 해서, 어, 그 가는 공무원을 제가 알아냈습니다. 제가 여기서 이제 실명으로 얘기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얘기를 했지요. 어, 화요일 날, 어, 우리 주민대표 국대위와 한번 미팅을 좀 하자. 어, 내려가시는데, 에, 우리 그 주민들의 얘기를 좀 꼭 좀, 어, 들어달라. 음, 그랬더니 공무원이 이제 하는 얘기가 제가 다 알고 있는 내용인데 뭘 또 오십니까? 뭐 이러시길래 아니다, 우리 꼭 가야 되겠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지금 남양주 하남 구리는 월요일 날 두 시에 미팅을 하고 또 네 시에 우리 그냥 남양주 국대위 운영위원 회의하고요.
어, 화요일 날 두 시에는 또, 어, 우리 남양주 국대위의 훼손지 특위팀을 만들었습니다. 그 특위팀이랑 같이 남양주시청에 가서, 어, 수요일 날 간담회에 세종시에 내려가는 담당 공무원과 아, 최종 우리의 입장을 다시 한번 전달할 계획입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국대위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진 않습니다만은 여러분들 회비 이십만 원 받은 그 이유 하나만으로, 어, 이렇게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는 소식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비 안 내신 분들 회비 내주시기 바랍니다. 회비가 있어야 집회도 하고, 어, 열심히 활동을 합니다. 자, 요것은 이제 훼손지 관련 소식은 아니고요. 국대위 두 곳에 회비 내야 하나요? 이렇게 하셨는데 국대위가 두 곳인 것은 맞습니다. 왕숙지구, 그러니까 수용이 발표가 돼서 이제 왕숙지구가, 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기존 국대위는 우리가 이제 남양주 국대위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우리 국대위는 현재 남양주 국대위와 왕숙 국대위가 있습니다. 그러나 회비는 한 곳만 내면 됩니다. 어, 그래서 한 곳만 내면도, 어, 국대위 회원이고요. 밴드는 회비 낸 곳만 활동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닙니다. 어, 국대위 둘 중에 한 곳만 내도, 어, 국대위 회원입니다. 어, 그리고 어떤 분은 그래요. 나는 왕숙에 돈을 냈기 때문에, 왕숙에 회비를 냈기 때문에 왕숙에는 십구 자를 달고 회비 냈다고 십구 자를 달고 남양주 국대위는 회비도 안 냈는데 어떻게 십구 자 달아요? 그러는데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둘 중에 어느 한 곳만 회비를 냈어도 양쪽에 십구 자를 달아주시고 활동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댓글 쓰시고, 어, 글을 쓰시는데 십구라는 단어가 없으면 왠지, 에, 여러분들 조금, 아, 난 회비 안 낸 사람인데 뭐 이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회비 한 곳만 냈어도 양쪽에 십구라고, 어, 달고 활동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열두 시가 가까워집니다. 아, 저는, 어, 여기서 이제 마무리하고요. 예, 또 요거 업로드 시키려고 그러면 시간이 좀 걸립니다. 어, 항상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어, 조금씩 조금씩 이 촬영 기법이라든가 녹화 기법이 조금씩 달라지는 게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이거 의상도 신경 써야 돼. 이거 뭐 매일 무슨 <laughs> 아침에 나올 때, 어, 오늘 저 촬영 하나 안 하나 이러면서 의상도 신경 써야 되는데, 아, 이러다 큰일 났습니다. 저 원래 단벌 신사인데 의상도 신경 써야 되고 이제 메이크업도 해야 될지도 몰라요. <laughs> 메이크업도. 오늘은 저 왕숙에 있는 그 운영자들이랑 같이 이렇게 그 식사 마치고, 어, 그 야외에서 그 천막 쳐져 있는 데서 커피 마시면서 토크쇼도 했습니다. 여러분, 왕숙 밴드, 어, 국대에 넘어가면 왕숙 토크쇼도 진행이 됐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이만 물러나겠습니다. 저는 남양주 국대위 기획국장 이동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